넥사크로 스튜디오에서 Hello를 만들어 보며 산출물과 기능을 이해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nexacro 스튜디오 십칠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여 넥사크로 스튜디오를 실행합니다. 넥사크로 스튜디오의 화면 구성은 왼쪽에 Project Explorer, 중앙에 Start Page, 오른쪽에 Properties, 하단에 아웃풋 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Project Explorer는 프로젝트 탐색창으로 모든 항목과 산출물들이 트리 형태로 확인됩니다. Start Page는 프로젝트를 생성하거나 오픈할 수 있으며 새로운 기능, 매뉴얼 팁 동영상의 링크로 볼 수 있습니다. 매뉴얼을 클릭하시면 네트워크상에 연결이 되어 있다면 매뉴얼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네요. Properties는 속성, 이벤트, 데이터 bind 정보를 나타내는 창입니다. 아웃풋 창은 넥사크로 스튜디오로 작업하는 중에 발생하는 각종 메시지와 로그를 표시하는 창입니다. 넥사크로 플랫폼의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위해 프로젝트를 생성하겠습니다. Start Page의 New 버튼을 클릭하거나 메뉴 New의 프로젝트를 선택합니다. 프로젝트 Wizard 창이 실행되면 순서에 따라 프로젝트를 생성합니다. 프로젝트 명과 파일 저장 위치를 샘플 프로젝트로 만들어 보네요. 스크린을 선택하는데요. 넥사크로 애플리케이션을 데스크탑, 모바일 등 다른 환경에서도 구동 시 필요한 정보입니다. 애플리케이션 프레임 유형을 선택합니다. 네, 프레임은 하나의 브라우저에서 화면을 어떻게 분할해 사용할지 선택하는 부분. 자, Detail Setting 탭에서 프레임의 상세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Finish 버튼을 클릭하면 프로젝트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폼, 넥사크로 플랫폼에는 실행되는 화면을 폼이라고 부르며 폼은 엑스에프디엘 확장자로 생성되는 엑스엠엘 파일입니다. 메뉴 파일의 New 폼을 선택하거나 toolbar의 New 아이콘을 클릭하여 폼을 생성합니다. 화면의 이름과 저장 위치, 크기 등을 지정합니다. 생성되는 component의 크기와 좌표는 기본 단위로 설정. 기본값을 유지하고 Finish 버튼을 클릭하여 화면 생성을 끝내보죠. Project Explorer Base 안에 화면이 생성됐습니다.
상단의 component toolbar에서 버튼 component를 선택하여 원하는 위치에 드로잉하여 component를 생성합니다. component의 이벤트 설정을 하겠습니다. Property 창 네 번째 아이콘을 선택하여 발생 가능한 이벤트 목록에서 onClick 이벤트, 버튼을 클릭할 때 이벤트를 생성해 보죠. 두 가지 방식으로 설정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기본 함수명으로 설정하는 방법은 onClick 이벤트의 오른쪽 빈 영역을 더블 클릭하면 component 아이디 underbar 이벤트명 형식으로 생성되고요. 두 번째는 사용자 함수명으로 설정하는 방법, 원하는 함수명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생성한 함수의 스크립트를 작성합니다. 전부 다 소문자로 this 점 alert 해서요, hello라고 하는 string 문자를 넣고 세미콜론으로 마무리. 넥사크로 플랫폼은 작성된 소스 코드를 자바스크립트 코드로 변환, 즉 generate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Generate는 화면의 생성, 수정, 저장하는 시점에 자동으로 처리됩니다. Generate path는 메뉴의, 메뉴의 tool 옵션에 프로젝트의 generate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Generate path 위치를 복사하고 자, 파일 dialog에 붙여넣기를 해서 generate된 소스들을 확인해 보시면 hello 점 xfdl 점 js generate된 소스를 Quick View로 확인해 보죠. Toolbar 메뉴의 Quick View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단축키인 컨트롤 키와 에프육 키를 실행하면 됩니다. 넥사크로 에뮬레이터는 데스크탑, 모바일 등 다른 스크린에서 실행되는 결과를 확인할 때 사용합니다. 넥사크로 브라우저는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에서 실행되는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웹브라우저는 local 피씨에 설치되어 있는 웹브라우저를 통해 결과를 확인합니다. 확인하고 싶은 웹브라우저를 선택한 후 실행합니다. 여러 형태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으며 Quick View 창에 웹브라우저 목록이 나오지 않으면 라이선스를 갱신하시면 됩니다. Environment는 실행 환경 정보를 가지고 있는 설정 파일로 Edit 메뉴를 통해 편집합니다. 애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하는 screen info, variables, cookies 등을 설정하며 자, 애플리케이션에서 공유하여 사용할 수 있는 정보들입니다. Screen info는 다양한 device에서 동일하게 실행할 경우 스크린 정보를 추가하여 사용합니다. Variables는 화면과 공통으로 사용할 변수를 지정합니다. Get하는 방법, set하는 방법, remove, 제거하는 방법이 있네요. Cookies, 브라우저의 쿠키로 처리될 변수를 설정합니다.
Get하는 방법, set하는 방법, remove 방법을 스크립트로 확인했습니다. Cookies 웹브라우저의 개발자 도구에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개발자 도구 단축키 에프 십이 키를 눌러서 확인할 수도 있고요. HTTP header 영역에 포함하여 전송할 변수를 설정합니다. 네, 값을 가져오는 거, 추가하는 거, remove 다 동일하죠. Environment에서 공통으로 정의하는 스크립트, 사용할 스크립트를 작성합니다. 자, 스크립트로 접근할 때는 네, nexacro 점 getEnvironment 함수로 접근을 하네요. Type definition의 object는 모듈 정보와 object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위에는 제이슨이 정의되어 있으며 object 목록이 나타나며 오른쪽 창에 등록되어 있는 object checkbox 표현이 됩니다. 서비스는 화면 스크립트, 서버 경로 등을 설정하여 사용합니다. Base 서비스가 기본적으로 생성되어 있으며 프로젝트 생성 시 프레임 구조를 선택한 경우 frame base라고 하는 서비스 그룹이 추가가 되네요. 넥사크로 플랫폼에서는 기본 HTTP 프로토콜을 사용해 요청과 응답을 처리합니다. App Variables는 애플리케이션과 화면에 공통으로 사용하며 애플리케이션 변수 공유가 불가합니다. Dataset은 이차원 형태 테이블 형태로 데이터를 관리하는 object입니다. 접근하는 방법이네요. nexacro 점 getApplication 함수로 접근합니다. Apps는 스크린별 메인 프레임, trace, 스크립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pps의 스크립트를 호출하여 테스트할 경우 launch project로 실행해야지만 예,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산출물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XADL 확장자를 가진 아이, app information 안에 있는 앱, apps들, app variables, environment, sample project 점 xprj, 네, type definition 파일, base, 그 안에 hello 점 xfdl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네요. Underbar resource underbar 같은 경우는 Project Explorer에 보이지 않습니다. 네, 디자인 publisher가 사용하는 다른 Resource Explorer 창에 보이게 될 거고요. 다른 base, frame base, 폼 쭉 가서요. 네, hello 점 xfdl까지 산출물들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